아들 키우는 어머님들 가장 큰 의문 한 가지 꼽으라 그러면, 왜 한 번 말해서 안 되지 쟤는? 엄마 너무 화나요. 민준아 이제 엄마 진짜 화날 것 같아. 요거 하다가 최민준! 남자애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대화의 시그널은 엄마랑 되게 와닿으시죠?
아, 완전 똑같네요.
영업 비밀인데요. 아들과의 대화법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
안녕하세요, 한석준입니다. 우리 삶에 진짜 필요한 지식을 전하는 지식인 초대석. 오늘은 전국의 모든 아들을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의 선생님 같은 분입니다. 아들연구소의 최민준 소장님 모셨습니다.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엄마 아빠가 양쪽에 있고 아이가 과자를 가지고 있는데 엄마는 과자가 없고 애는 두 개가 있어요. 그랬더니 딸은 엄마한테 하나를 주고 아들은 엄마를 약 올렸습니다. 그 영상 보셨나요?
봤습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네.
네. 이게 아들이 힘들다라고 말하는 여러 밈 중에 하나가 된 것 같은데 아들 키우는 게 진짜 그렇게 딸보다 많이 힘든가요?
제가 현직 초등학교 선생님들의 인터뷰를 좀 할 일들이 있는데요. 코로나 때 선생님들 연수를 준비하기 위해서 선생님들의 설문조사를 한 이천삼백여 명 정도를 이제 대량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초등학교에선 선생님들이 남자아이들 다루는 게 어려운가 그래서 여쭤봤더니 무려 구십 점 삼 퍼센트가 남자아이들을 다루는 게 어려울 때가 있다라고 이제 답변을 주셨거든요.
와, 다네요.
그래서 저희가 또 물어봤습니다. 뭐가 어려우십니까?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대체적으로 종합해보면 준비물을 안 갖고 온다, 눈치가 없다, 하지 말라고 하면 한 번 더 하는 경우가 있다.
하지마 그러면 바로 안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하고 안 하는군요. 왜 그러는 걸까요?
이게 이제 어머님들은 이제 대체적으로 우리 아들이 공감 능력에 대한 걸 가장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남자애들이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지고 눈치가 좀 없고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뭐라고 좀 설명드리자면 공감 능력이 없다라는 것보다는 눈치를 보는 걸 멋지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남자애들 세계에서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교실을 좀 소란스럽게 하거나 수업의 흐름을 끊어서 웃기는 아이들에 대한 평가가 별로 안 좋습니다. 수업하다가 어떤 애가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막 이렇게 웃겨요. 그러면 이제 여자애들은 저 친구랑은 놀지 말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요. 남자애들은 이렇게 따봉을 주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어. <laughs> 멋있어 보이는군요.
네, 실제로 남자애들은 교실 내에서 이렇게 웃기는 행동이 본인의 지위를 올리거나 서열을 올리는데 도움이 될 때가 있고요. 근데 여자애들은 전혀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거 되게 충격적이면서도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제가 웃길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누군가가 웃기는 아이들을 멋있다고 생각하고 부러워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행동 때문에 어머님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포인트가 훈육할 때 그 순간에도 웃기려고 하는 남자. 엄마가 진지한 표정으로 민준아 너 그러면 되니 안 되니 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맞아요.
그러면 되니 안 되니? 막 이러고.
왜? 엄마 말 따라하고 이럴 때 어머님들이 되게 이거 진짜 정신 나갔나? 저 왜 저러지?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남자애들에게 굉장히 많이 보이는 특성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문제 있는 게 아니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이 능력은 나중에 보면은 굉장한 강점이 되기도 합니다. 힘들 때 웃을 수 있으면 인류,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네.
인류가 될 가능성이 있다.
<laughs> 굉장히 좋게 얘기하시네요.
멘탈이 좋다.
아.
네, 이제 비슷한 분이 한 분 계시죠. 이제 아버님들도 이제 어머님 되게 표정 안 좋은데 와서 삐졌어? 막 이러면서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아들에게 뭔가 엄마 아빠의 말에 집중하게 하려면, 혹은 우리 아이가 학교 갈 때 야, 선생님 말 집중해서 잘 들어라, 이걸 정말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게 하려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됩니까?
일단 어머님이 집에서 잘 가르쳐갖고 학교에 가서 말 잘 듣게 만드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이고요.
<laughs> 아, 그건 안 되는 거군요.
안 되는 거 확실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안 그러면 자꾸 화가 나세요. 안 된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요. 학교에 문제가 자꾸 생긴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사태 파악이 일 번입니다. 내가 이 아이랑 대화가 돼야 돼요. 이제 어머님들은 아이가 학교 끝나고 오면 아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민준아, 오늘 학교 어땠어? 친구랑은 괜찮았어? 어, 선생님은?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어머님들이 많이 호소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대부분의 아들들이 그럴 때 몰라? 아니면 재밌었어? 이렇게 대답을 하고 이제 끝내는 게 이제 어머니 되게 힘드시거든요. 제가 어머님들께 좀 아들과의 대화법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 남자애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엄마의 대화의 시그널은 엄마랑 얘기 좀 하자.
네. 나중에도 똑같잖아요. 여보, 나랑 얘기 좀 해.
아, 이게 되게 되게 와닿으시죠?
<laughs> 아, 완전 똑같네요.
완전 똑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남자애들은 엄마의 어딜 봐야 되나, 인중을 봐야 되나, 미간을 봐야 되냐, <laughs> 이게 언제 끝나나 이제 오징어가 되기 쉬운데, 그러니까 이제 아들에게 대화하는 방법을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거든요.
예. 아, 좋습니다.
시켜야 될 일이 있을 때 눈을 보셔야 됩니다. 민준아, 이쪽으로 와, 엄마 봐, 이거 해, 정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 아이의 속마음을 듣고 싶다라면 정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아들을 대할 때는 마주보고 대화법보다는 나란히 대화법을 추천드리거든요. 눈을 보고 민준아 엄마 봐 이렇게 대화하는 방식 말고 그냥 아이가 좋아하는 취미를 같이 하시라는 말씀드려요. 그게 뭐든 간에 남자들은 모일 때 있잖아요. 그냥 대화하기 위해서 모이는 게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서 브런치 모임을 갖는다. 근데 어머님들은 브런치 모임을 가지고 일 번이 뭐예요? 브런치 먹어서 모이시는 게 아니고 대화를 하려고 모이는데 이 번 브런치가 오는 거예요. 근데 아버님들이 만약에 브런치 모임을 갖는다. 이렇게 서로의 눈을 보고 막 브런치 먹고 대화를 나눈다. 조금 어색하잖아요.
누가 저보고 그런 자리에 오라 그러면 못 갈 것 같은데요.
좀 어렵잖아요.
<laughs> 네네.
게임을 하기 위해서 모였다가 대화를 하거나, 술을 마시기 위해서 모였다가 대화를 하거나, 항상 뭘 할 게 명확해요. 이 부분에 대한 걸 놓치지 마시라. 애들 아들이 레고를 좋아해요? 그럼 레고 같이 만드시는 거예요. 간섭하지 말고 레고 만들면서. 근데 그때 짝꿍이랑은 어땠어? 그러면 툭툭 나옵니다. 특히 이제 아들이 좀 커서 엄마랑 대화가 서먹해지기 전에 그들의 관심사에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의외로 대화가 되게 잘 풀릴 수도 있다.
아, 지금 말씀해 주시는 내용은 어떻게 보면 남편 사용 설명서 같아요.
아들한테뿐만이 아니라 남편한테도 그렇게 말하면 먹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많은 남자들이 여자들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자고 한다면 그럼 하겠다 싶은 거예요. 그러면 집안 남자들에게 무조건 통하는 화법? 아니면 조금 더 잘 통하는 화법? 이런 게 따로 있습니까?
예민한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들한테 좀 조언을 드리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엄마가 뭘 얘기했는데 이제 아들이 다 아니라고 할 때가 있어요. 민준아 이것 좀 해봐. 그럼 아 싫어. 혹은 아니면 아들이 뭘 요구했는데 엄마가 거절만 해도 막 너무 화를 내거나 관계가 이미 조금 안 좋아지는 지점에 있을 때 제가 어머님들께 어떤 화법을 좀 권고드리냐면 무조건 맞아로 시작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 나 이거 지금 이거 게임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너 지금까지 놀고 또 게임을, 이 말이 나오면 꽉 부딪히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도대체 이럴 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영상 보시고 한번 그냥 미처의 본전이니까 맞아로 한번 시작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입니다. 맞아 최민준 지금 게임 해야 되지. 엄마도 네가 게임하고 싶은 거 아니 모르니 게임 해도 돼. 그런데 우리 집 규칙 뭐야? 숙제만 하면 바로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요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와.
어머님들께 제가 뭘 많이 말씀드리냐면 거절해야 되는 거 거절해도 된다. 근데 순서가 되게 중요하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아들한테 예쁘게만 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어머님들이 되게 이제 예쁜 육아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제 아들 게임 멈추게 할 때도 많이 쓰는 화법 중에 하나가, 민준이 자꾸 그렇게 게임하면 엄마 너무 힘들어 민준아. 진짜 너무 아프다. 엄마 이러다 병원 가. 너 엄마 죽으면 너 좋니? 뭐 이런 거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호소가 좀 안 먹혀요. 이런 호소를 들을 때 많은 남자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내가 게임하는 거랑 엄마가 아픈 거랑 무슨 상관이 있지? 이 생각을 많이 해요. 어머님들이 이제 디엠도 저한테 많이 오거든요. 이제 디엠이 올 때 어, 선생님 왜 우리 아들은 머리 감으라고 하면 진짜 머리만 감고 왜 세수를 안 하나, 이걸 물어보실 때가 많아요.
네. 머리 감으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께는 그 말씀 좀 드리죠. 중의어를 하지 마시라. 이게 이제 여성 소셜에서는 이런 게 좀 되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언니 좀 덥지 않아?
네.
그러면 좀 덥지? 창문 열까? 이게 되는 게 여성 소셜의 기본이. 근데 이제 아들한테 이런 얘기할 때는 민준아 일어나서 창문 열어. 이게 훨씬 나아요.
<laughs> 아니 되게 어이없는데 맞는 말이에요.
네, 맞는 말이죠.
네.
근데 이제 어머님들이 너무 애둘러서 애둘러서 아이의 존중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예쁘게 말하려고 해서 좀 많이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그렇게 좋은 방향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어머님들이 칠 세 이하의 아이한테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 계속 물어보세요. 뭐 민준아 집에 갈까? 막 물어보세요. 그럼 애가 아니, 그럼 안 가야 되잖아요.
엄마는 가야 돼. 그럼 막 설득해요. 막 민준이 보려고 할아버지가 멀리서 오셨대. 막 민준아 할아버지 너 좋아하잖아. 막 이렇게 설득하거든요. 근데 이 화법의 가장 큰 문제는 정해져 있는 걸 물어본 거거든요.
어차피 갈 거면서.
예, 물어보면 안 돼요.
음.
물어볼 때는 존중할 수 있는 것만 물어보셔야 되는데 아이가 어릴 때는 대부분 정해져 있어요. 어른이 결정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받아들이시고 계속 나는 존중하는 엄마가 될 거야 라는 이 존중병이라고 하거든요. 이 존중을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가득하면 그러면 이제 물어보지 말아야 될 걸 많이 물어보게 된다. 그래서 그 화법으로부터 출발하는 갈등들이 꽤 있습니다. 규칙을 정확하게 명시하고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그게 낫다 이거죠.
그게 편하죠.
아, 아주 정말 직접적으로 딱 그 포인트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또 제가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어머님들이 갑자기 그런 거였어? 오늘부터 지시한다? <laughs> 이렇게 들어가실까봐 지시하기를 할 때 되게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반드시 예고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즉흥적인 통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막 설거지를 하다가 너 아직도 핸드폰에 엄마가 양치하라고 몇 번 말했어! 이런 거 있잖아요.
나 어제도 저 말한 것 같아. <laughs> 설거지 했는데 아직도 핸드폰 보고 있으면 유튜브 보고 있으면 화나잖아요.
화 날 수 있죠.
네.
날 수 있죠. 근데 이제 한두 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내가 막 습관이 되어 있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눈에 거슬리면 훈육하시거든요. 딱 보다가 아우 이게 뭐야, 아 이건 또 뭐야, 요런 훈육은 나중에 내 발에 내가 걸려 넘어지기 쉽습니다.
아하.
앞뒤가 안 맞기가 쉬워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내가 드라마 볼 때는 거슬리는 게 좀 적어.
아, 그렇지. 집중을 딴 데 하고 있으니까.
왜 내가 뭐 집중하고 있을 땐 얘가 좀 게임해도 괜찮고 아 조금 어질러도 좀 용납이 돼요. 그런데 이제 내가 드라마 끝나고 이제 보면 갑자기 이제 막 분노가 밀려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 봤을 때 엄마도 좀 아까까지 드라마 봐놓고 이런 평가당하기가 쉽다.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야, 이게 진짜 최민준 소장님 말씀하시는 내용이 딱히 엄마와 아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세상 모든 관계에서의 대화에 다 적용이 된다는 생각까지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이게 직장 리더십 교육에도 있는 내용입니다. 팀원에게 한 가지를 가르치려면 적어도 칠십칠 번 얘기하라라는 어떤 리더십 교육이 있었어요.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아, 그래, 성인도 칠십칠 번 얘기해야 되는데 아이들은 더 많이 얘기해야 될 수 있겠구나, 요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제해야 되는 게 원래 사람은 사람 말 안 듣는다. 이거를 인정하셔야 되거든요.
애건 어른이건 아들이건 엄마건
네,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디폴트 값이에요. 아들 키우는 어머님들 가장 큰 의문 한 가지 꼽으라 그러면 왜 한 번 말해서 안 되지 쟤는? 왜 사람이 왜 저러지? 이런 생각 하시거든요. 근데 꼭 알려드려요. 그것 때문에 화나시는 거다.
정상이다.
원래 사람이 한 번 말하면 안 듣는 게 정상이거든요.
네. 아니 근데 정말로 그 엄마들의 고민을 보면 유독 우리 아들만 말귀도 못 알아듣고 집중도 안 하고 공부하라고 앉혀놓으면 한 오 분 하다가 돌아다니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왜 유독 아들만 그러죠?
왜 아들들이 더 많이 집중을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왜 그런 숫자가 많느냐, 이제 이런 통계를 찾을 때는 이제 저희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아이들의 통계를 좀 봅니다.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을 보면 숫자가 여자애들에 비해서 남자애들이 한 네 배 이상 많습니다.
아, 아예 비율이 그렇군요.
비율이 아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남자아이들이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하고 이러는가에 대한 이야기, 혹은 공격적인 놀이를 유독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성향을 설명할 때 이제 대표적으로 조금 비유해 설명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할머님들이 가끔씩 고속도로 갓길에 있잖아요. 되게 위험한 곳에서 쑥을 캐실 때가 있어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그러면은 아, 어머니 왜 여기서 이런 거 캐세요? 위험해요. 우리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그게 그분들에겐 재미일 수 있잖아요. 수렵 채집 본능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비슷하다. 남자애들이 공격적인 놀이에 끌리고 과격하고 그들이 갖고 태어난 본능의 영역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께는 이걸 약간 성교육처럼 받아들이시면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성교육은 야 무조건 안 돼! 어린애가 무슨 그런데 눈을 뜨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다면 지금은 피하지 말고 가르쳐야 되는 대목이라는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과 좀 비슷합니다. 공격적인 놀이를 너무 많이 즐기거나 아니면 에너지가 너무 넘치거나 이런 것들도 이게 문제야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한없이 헤비해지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아, 우리 아이는 이것을 타고났구나라는 것을 한 번쯤 인정해 보면 실마리와 길이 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럼 그렇게 인정한다라고 말하면 엄마가 그런 행동을 하는 아이한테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
우리가 아이들의 행동을 교정할 때 가장 많이 실패하는 지점은 무엇이냐면 냅다 교정하는 겁니다. 너 엄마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만약에 우리 아이가 산만하잖아요. 그 부분에 굉장히 많이 꽂히게 됩니다.
아, 저거 하나를 고쳐야 되겠다?
네, 아이가 잘하는 게 있고 부족한 게 있잖아요. 부족한 거에 계속 꽂히게 됩니다. 그러면 어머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내가 하루 중에 얘한테 했던 얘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지적이 되어버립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눈빛이 좀 달라지고, 왜 엄마는 뭐라고만 하고 나 이거 되게 잘하는데 그건 봐주지도 않고, 이 표정을 짓기 시작합니다. 이게 어머님들이 가장 많이 실패하는 지점이거든요. 저는 만약에 산만 아이를 만난다면 제일 먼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민준아, 너 에너지 넘치는 거 있잖아. 이것 때문에 잘 될 수 있다. 그거 몰랐지? 남들은 있잖아, 다 농사꾼 유전자라서 저기 앉아서 읽고 쓰고 가만히 있는 거 이런 거 잘하는 거야. 우리는 약간 사냥꾼 유전자야. 뛰고 달리고 사냥하고 이런 게 조금 더 편한 사람들일 수 있어. 근데 너 호랑이 봐봐. 호랑이가 언제나 맨날 갖고 막 으앙 이러고 다녀? 안 그러지? 호랑이도 사냥을 할 때는 잠시 조용하고 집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 알려주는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제 영업 비밀인데요. 제가 교정하는 모습만 유튜브에 많이 나가는데, 제가 아이들 십 분 교정하려고 하면 오십 분은 알아줍니다.
얘가 잘하는 게 뭔지, 얘는 뭐가 괜찮은 애인지를 그거를 시간에 애써 내어서 오십 분을 알아줘야 한 번 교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교정하는 방법 배우기 전에 이 시야 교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시야 교정, 잘하는 것도 좀 봐라.
네. 내가 저 아이의 무엇을 볼 것인가. 그래서 이제 남자애들과 여자애들의 가장 큰 차이 막 이런 거 어머니도 궁금해 하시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차이 하나 꼽으라면은 가슴속 깊은 곳에 있는 욕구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조금 더 사랑받는 것에 대한 욕구가 좀 더 크다라면 남자애들은 확실히 인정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큽니다. 그 차이를 어머님들이 되게 많이 잊으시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 이야기 드리면 어머님들이 아 선생님 뭐 여자는 인정 안 받고 싶은 줄 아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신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 빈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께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 어머님이 느끼는 그 인정 욕구의 한 네 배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 교정하고 싶으면 냅다 교정하지 말고 좀 아이 가슴을 보라고 하거든요. 이게 지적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존감의 레벨이 있어요. 어머님들도 지적받을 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친정 어머님이 지적을 해요. 뭐 너는 살림을 왜 이렇게 하니? 뭐 냉장고에 김치 냄새가 나요 어쩌고저쩌고. 이게 어머님들도 자존감이 조금 차 있을 때는 그 얘기를 받아도 넉살이 나와요. 아유 알았어 알았어 엄마 뭐 용돈 줘. 아, 왜 그래 오늘은. 이게 돼요. 근데 내가 자존감을 바닥에 치는 날이 있잖아요. 이럴 때 엄마가 똑같은 톤으로 하잖아요. 한 번씩 막 치밀어 오르거든요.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어머님들께 이제 꼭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좀 살피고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남자애들은 이제 보면은 자존감의 레벨이 바닥에 칠 때는 가르치면 안 돼요. 요걸 좀 채워놓고 나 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할 때 하나씩 넣어주셔야 받아들일 수 있다.
음흠. 그 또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유재석 씨의 아들 훈육법이라는 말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엄청 짧게 이거 하지 마! 이렇게 딱 단호하게 얘기하시던데 이게 그럼 좋은 거네요?
필요한 거죠.
아, 필요한 거다.
네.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이제 터지는 거예요. 제가 어머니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아들이 내 말을 안 들을 때 어떻게 하는가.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소리를 지릅니다. 엄마가 하지 말랬죠! 막 이거, 이거를 소리 질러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머님들의 이제 대체적으로 이 시대의 훈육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끝까지 예쁘게 말하다 폭발하는 훈육. 그래서 지금 시대에 이제 우리가 화내고 싶지 않다라면 반드시 명료하고 정리감 있는 목소리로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 최민준 아니야, 민준이 엄마 봐, 여기까지야 라고 얘기를 해야 내가 화내지 않고 가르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들이 이 목소리를 안 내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예쁘게 말하고 싶거든요. 우아하게 막 엄마 너무 화나요. 민준아 이제 엄마 진짜 화날 것 같아. 요거 하다가 최민준 이 고리를 벗어나고 싶은 거거든요. 이거 벗어나고 싶다라면 민준아 하지마, 아니야, 엄마 보세요. 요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끝까지 말을 안 듣는 유형의 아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면 한 번 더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민준아 엄마가 그거 밟지 말라고 했어. 이제 이러면 이게 안 들리는 게 아니고 엄마를 보면서 이런 애들이 있어요. 진짜 화나는 거예요. 이런 거 당하면 이걸 못 참아요, 다들. 왜냐면 이거, 왜 이건 못 들은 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못 참을 것 같아요. 들었지.
네, 이거는 명백한 도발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이제 엄마는 내가 어떤 인간인지 보여줘야 되나? 막 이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막 격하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요럴 때 되게 중요한 게 우리가 한 가지 전제만 갖고 있으면 돼요. 얘가 이렇게 행동할 때 내가 취할 수 있는 나만의 조치만 있으면 그렇게 휘말리지가 않아요. 제가 저렇게 엄마 눈을 보면서 한 번 더 이걸 밟는데 내가 할 게 없잖아요. 그러면 너무 화가 나는 거고요.
네.
그럼 화밖에 못 내는 거고요. 근데 이제 내가 조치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럼 민준아, 엄마가 한 번 더 얘기하고 안 되면 번쩍 안고 작은 방 갔다 올 거야. 얘기하시고 숫자 세고 번쩍 안고 작은 방 가시면 돼요.
연행이네요.
네, 연행하면 됩니다. 이거를 저는 이제 행동 육아라고 좀 표현하는데요.
그러니까 마지노선을 넘었을 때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이 있으면 그걸 해도 화가 덜 날 것이다. 그럼 좀 더 이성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조치사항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아, 이 있어야 되는군요. 그 나 혼자 생각하면 됩니까? 아니면 네가 만약에 말을 안 들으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걸 말해주는 게 좋습니까?
반드시 예고해야 돼요.
말해주는 게 좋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하.
그래서 이제 훈육을 잘하는 직업군이 있습니다. 그 악성 민원인을 상대하는 공무원분들이
네.
굉장히 유사합니다.
정말로요.
예, 막 민원을 넣는다고 해갖고 민원인님 저 이러면 진짜 화나요? 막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쵸, 많이 속상하시죠. 제가 그 마음을 이해하는데요. 근데 이제 이게 법에 나와 있고 한 번 더 철거 안 되면 저 이 주 뒤엔 철거팀 나갑니다. 너무 죄송해요. 아이고, 경고장 세 장 받으셨어요. 저희 이제 진짜 다음 주에 나와요 아버님 하고 이제 철거에 들어가잖아요. 이 단계랑 되게 유사합니다. 훈육을 할 때 우리가 단호하게 얘기하라고 하잖아요. 어머님들은 대체적으로 표정으로 단호함을 많이 보여주시거든요. 표정이 아니고 행동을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아이고, 또 엄마 말 또 못 지켰어. 근데 어쩔 수 없지. 엄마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하고서 행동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표정과 말투는 오히려 다정하더라도 행동이 정확하면 그걸로 교정이 될 수 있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거 하나만 더 여쭤보면 이렇게 발을 이렇게 싹싹 밀고 하나 더 밟고 걔는 왜 그러는 거예요? 엄마를 뭐 우습게 보는 겁니까? 만만하게 보는 겁니까? 뭔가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행동 범위 측정이라고 부르는데요.
행동 범위 측정.
범위 측정. 그러니까 얘네들이 하고 싶은 말이 이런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엄마 말 들어야 되는 건 알겠어. 그럼 나는 어디까지 자유야? 내가 한 번 더 하면 나 어떻게 돼? 이게 궁금한 거예요. 근데 막 이걸 보면서 어, 애들이 왜 저럴까 막 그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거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되는지 되게 궁금하구나. 한 번 더 하면 너가 어떻게 되는지만 알려주면 돼요.
근데 거기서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디 한번 더 해봐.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
이거는 복수죠. 공무원 행동 양식에 한번 비춰보면 돼요. 민원인님이 예를 들어서 저 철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근데 한번 안 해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요렇게 얘기하는 건 사실 아닌 것 같잖아요.
<laughs> 안 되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는 우리는 아이들의 행동을 정확하게 제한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누군가의 행동을 제한했나 그러면 절차에 맞게가 중요해요. 정중하게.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많은 어머님들이 좀 충격을 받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본인들이 했던 실수도 많이 생각날 것 같고요. 반성도 하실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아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사춘기가 되기 전에 꼭 가르쳐야 될 거는 뭐가 있나요?
사춘기가 되기 전에는 반드시 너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사회적으로 따라야 되는 규범이 있다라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이제 보면은 남자애들은 이제 논리에 좀 더 강한 부분이 있고 내가 이걸 하면 뭘 얻을 수 있는지 이런 것에 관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이제 아들의 동기를 이끌기 위해서 보상을 많이 쓰시고, 민준아 너 이거 하면 네가 좋아하는 게임 한번 시켜줄게, 이런 게 반복이 되면 어느 순간 민준아 이것 좀 해, 그러면 이거 하면 뭐 해줄 건데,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가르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응당 배워야 될 내용을 배우지 못하고 일종의 거래와 협상으로만 느끼게 되는 경우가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춘기가 되기 전에는 너가 이게 인정이 안 되더라도 반드시 따라야 되는 어른들의 규칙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게끔 하고 다음 단계의 벽돌을 쌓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룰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유가 필요 없이 그냥 해야 되는 거다. 이걸 네가 받아들여야 된다. 요 얘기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딱 봤을 때 엄마가 단호하고 어른들이 그 말에 다 동의하는 것 같으면 아이들도 적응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교육할 때 꼭 이해해야 되는 아이들의 중요한 특성은 아이들은 적응의 천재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한동안 코로나가 돌았을 때 아니 어린아이가 어떻게 마스크를 쓰고 답답하게 참아요, 이런 얘기 많이들 했었습니다. 근데 아이들도 눈치가 있거든요. 주변에 보니까 아, 다 마스크를 쓰는구나 하면은 이제 쓰기 시작합니다. 금방 적응하거든요.
더 잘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의 행동을 제한하는데 어렸을 때는 반드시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고 그때 너무 죄책감을 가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영역을 제한하면 당연히 안 되고요. 정확한 선을 긋고 그 부분에서는 물러남 없이 가르치고 넘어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춘기 때부터는 아이들이 자기들이 하고 싶은 행동들 혹은 자기들만의 놀이, 엄마한테는 마음에 안 드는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아예 구체적인 예를 들자면 하루 종일 게임해요. 게임을 좀 줄인다든지 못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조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게임 제한은 그리고 통제는 나이별로 다르다가 첫 번째 아셔야 되는 영역입니다. 아이가 어릴 땐 내가 통제할 수 있어야 되고 커나가면 커나갈수록 그 아이의 의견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머님들 항상 그걸 물어보세요. 우리 아이의 적정 게임 시간은 몇 분입니까? 라고 이제 질문해 주시는데 저는 뭐라고 좀 답변 드리냐면 우리 아들이 친하게 지내는 친구 다섯 명의 평균 게임 시간이 그 아이의 적정 시간이다라고 표현해 드려요. 왜냐면 그 아이는 이제 사회적 활동을 하면서 평가하고 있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얼마 하고 있고 나만 못하고 있고 다 같이 안 하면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사회적으로 다른 아이들은 다 하고 있는데 내 아이만 못하게 만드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게임을 통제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그 게임 통제에 대한 역량이 있는지에 대한 나의 역량 평가가 먼저입니다.
뭐 아이가 로블록스를 한다. 로블록스는 되게 흔한 게임이잖아요. 어머니 무슨 게임 하나요, 아들이요? 우리 아들도 로블록스 하고 옆집에도 로블록스 하는데 뭐 로블록스는 그래도 좀 괜찮지 않아요? 요즘 애들 뭐 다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로블록스라는 게임이 절대 나쁜 게임은 아니거든요. 근데 로블록스라는 게임은 열어보면 있잖아요. 게임 하나가 아니고 그 안에 엄청난 게임의 집합체예요. 많은 사람들이 계속 게임을 만들어내고 있고 하나의 플랫폼이에요. 우리 아이가 그 로블록스를 열어서 무슨 게임을 하는지를 모른다? 그거는 하나도 모르시는 거예요.
그건 마치 우리 아이는 인터넷 해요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군요.
어, 맞습니다. 거기서 현질을 하는지 채팅을 하는지 이런 디테일한 사항들에 대한 이해가 없잖아요. 그러면 관리 역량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들께는 제가 항상 그 이야기 드리거든요. 아들이 무슨 게임을 하더라도 아들이 게임을 되게 좋아한다면 반드시 해보셔야 된다. 이 게임을 그냥 못하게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민준아, 이거 로블록스란 게임이 나쁜 거 아니다. 근데 봐봐, 이런 게임 같은 건 괜찮은데 뭐 요 게임은 안 되고 이 게임은 너무 현질이 많은 것 같아. 이 게임은 조금 네 나이에는 접하지 않는 게 좋은 거야. 가이드를 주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만큼 내가 알아야 된다.
예. 근데 그걸 모른 채로 귀여운 애들 뭐 레고 나오는 거야? 어, 뭐 건전해 보여. 절대 안 됩니다. 이제 그러면 아이들은 이제 슬슬 알기 시작해요. 엄마는 이 세계에 대해서 일도 아는 게 없구나. 이제 그러면 권위가 없죠. 다른 영역은 몰라도 게임의 영역에서만큼은 속이기가 되게 쉬워집니다. 그래서 아들이 게임을 하는 거 그 자체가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내가 그만큼의 게임을 관리할 수 있는 역량을 함께 키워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반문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내가 아들을 낳았고 아들을 사랑한다면 그 아이가 사랑하는 것도 함께 사랑하셔야지만 가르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부 마지막 질문이 될 텐데요. 부모도 남자건 여자건 한쪽 성이기 때문에 이성 아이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딸 키우는 아빠로서 딸에 대한 걸 다 이해하고 있는 건가? 라는 걱정이 들 때가 있고요. 아들 키우는 엄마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딸 아빠 혹은 아들 엄마가 자녀를 교육함에 있어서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제가 가끔씩 딸들이 아빠한테 가서 이런 얘기할 때 있어요. 아빠, 나 요즘에 친구들이 나랑 안 놀아주고 나 요즘에 좀 왕따 당하는 것 같아. 막 이럴 때 이제 아버님들은 놀래서 왜? 애들이 너한테 뭐라고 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이제 딸이 뭐 예를 들어서 아니 그게 아니고 어저께까지 민지랑 내가 되게 친했는데 오늘 아침에 만났는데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지나갔단 말이야. 이제 아버님들은 오면 아휴 못 봤겠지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네.
근데 그거 사실 아버님이 그 상황을 잘못 보고 있을 가능성이 더 큰 겁니다. 여자애들의 세계는 그렇게 되게 예민한 소리 없는 갈등들이 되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반대로 아들의 세계는 좀 어떠냐면 이제 어머님들 이런 걸 놓치시는데 아들이 와갖고 엄마 나 오늘 있잖아 애들이 내 등에 세 명이 올라탔어! 막 그러면 어머님들은 걔들이 왜 네, 네 뒤에 너 봐봐! 막 옷 까보고 너 괜찮아? 근데 이제 아들의 포인트는 나 세 명 업은 사람!
자랑한 건데.
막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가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자아이들을 다루는 남자 선생님들께는 불안한 요소를 해결해줘야 집중이 좀 잘 되는 경향이 있고요. 여자아이들은. 남자애들을 가르치는 여성 선생님이나 어머님들께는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들은 훨씬 더 인정받고 싶을 수 있다라는 것을 주지시켜드리면 대체적으로 좀 핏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우, 그 마지막 말씀에서 많은 분들이 자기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떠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최민준 소장님과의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들 가진 어머님들 어떠세요? 이번 영상에서 많이 놀라셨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하면 되니까요. 자, 다음 시간에 계속 더 깊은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